너무
안녕하세요, 런약사입니다. 느닷없이 오늘의 일상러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자들 중에 너 안부 묻는 사람들도 있었단 말이야. 빨간색 싱글레 말레이시아로 떠나가지고 오랜만에 같이 뛰고 있는데요.
<laughs>
즐겁습니다. 어때요?
네, 좋아요.
한국 오니까 뭐가 제일 좋아요?
아, 너무 같이 뛰는 거.
그치.
같이 뛰는 거가 제일 좋지.
수다 떨면서 오늘 신나게 뛰고 있다?
시간이 안 가. 혼자 뛰면.
카메라 새로 샀는데 이거 야간에도 잘 나온다 그래서.
우와, 새로 샀어.
어때? 예쁘게 나와?
야, 아이템이 계속 늘어.
이야, 점점 늘어나고 있어.
늘어나.
말레이시아에서 누구랑 뛰고 있죠?
눈 떠 거시라고.
눈 떠고
떠지면 걸을 거라는 강한 의지를 가진 아줌마들과 뛰어요. 진짜 늘고 있어, 근데.
늘고 있어?
처음에 내가 나갔을 때 싱글라스 입고 돌아다니잖아.
어.
이상하게 보더라고. 이런 옷은 어디서 사요? 이런 색은 어디서 사요? 진짜 그랬는데 저기까지만 가자.
커피 사드릴게요.
커피 사드릴게요. 아, 우리 언니 잘했다. 커피 먹자. 근데 걷는 것도 좋아. 너무 더우니까. 근데 안 걷다가 걷는 사람들은 살이 빠지더라. 걷는 것도.
와, 걷기만 해도.
그거를 안 하다가 일주일에 그래도 세네 번 하니까 살이 빠지더라고.
말레이시아 어떤 게 제일 힘들어요?
그냥 인생 자체는 힘든 거 아니야?
<laughs>
뭐만 힘들겠어?
맞아, 새로운 곳에서 또 하니까.
그리고 한국에 있어도 힘들어.
맞아.
인생은 고야, 고.
언제 우리가 안 힘들어 봤나?
안 힘들어 본 적이 없어. 언니랑 나랑 여기 뛰면서 야, 진짜 지금 좋다 한 거는 달리기밖에 없어.
맞아, 맞아. 아, 그래도 적응 잘했다.
그거 간지 한 100일 좀 넘었어요.
간지 얼마나 됐죠? 말레이시아 눈떠달 모집하나요? 모집 한번 해주세요.
뭐지? 말레이시아 진짜 올까봐. 근데 느낌이 다른 게 거긴 보라 언니가 없어요.
<laughs> 그래도 여기가 시원해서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아, 요런 느낌이 없으니까 말레이시아는?
그리고 그냥 뭐 적당히 더워야 되는데 너무 더워.
그렇지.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나 한여름에 진짜 못 뛰겠잖아.
그치, 그치.
그 느낌이야.
진짜 조용한 여의도 공원입니다.
아, 다 지금 해가 나올 때 오지 않겠어?
다 어디 갔어?
지금 이렇게 깜깜한데 말이야.
아니, 이제 메이저 대회 끝나고 다들 놀고 계신다 보네?
아니지, 이제 지금 딱 준비해야지. 지금 정신 차리시라고요.
아니, 누가 인사해.
이제 또 100 얼마 안 남았어.
인사이드 러너랑 찐 러너들만 이제 달리는 계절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너무 추울 때 뛰는 건 건강에 안 좋아.
그래, 그건 그래.
이게 뭐 좋아?
아, 나 너무 웃긴다.
혈압이 안 좋아.
너무 추울 때는 맞아.
뛰지 마, 뛰지 마.
눈 내리면 나오고 뭐 하면 나오고.
눈 내리면 나와.
너무 웃긴다. 겨울템 하나씩만 말해줘봐. 겨울템 뭐 있어?
잠깐.
겨울에.
장갑.
조끼.
조끼. 아, 조끼가 은근히 좋아.
자기가 밴드. 너무 좋아요.
밴드 뭐 있어요?
아니, 여기 예쁠 것 같아.
아, 저 괜찮네.
예쁘다.
저도 이 조끼 좋아합니다. 이 조끼 한 11월, 12월 요럴 때 입기 좋긴 좋아서.
근데 사실 바람막이가 제일 난 따뜻한 것 같아.
아, 바람막이.
아, 안에 조끼를 입고 바람막이 입으면?
무조건 추울 때.
아, 그렇지. 조끼 입고 바람막이 입으면 바람막이 벗으면 되니까.
안 추워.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좋습니다.
바람막이가 생각나.
아니, 내 말이.
바지는 뭐가 좋은데?
바지는 그냥 레깅스.
레깅스?
레깅스.
기모
기모 레깅스.
아, 나는 기모 레깅스가 싫어.
레깅스 입기 너무 힘들어.
기모 레깅스는 한겨울에.
영하 10도 돼야지.
영하 10도? 아니야, 그래도 영하 내려가면 기모 레깅스가 좋아.
10도에 기모. 나는 진짜 입고 벗는 게 너무 빡세.
기모 레깅스. 아직은 좀 덥지만 그래도 기모 레깅스 하나 있으면 한겨울철 날 수 있습니다.
난 벌써 팬츠 2개 입는데?
팬츠 벌써 두 개야?
팬츠 두 개. 얘는 원래 그래.
얘는 원래 롱패딩 입고 뛰는 러너라.
저러고 3월까지 저러고 있어.
<laughs>
이쁘다. 저게 뭐야?
저기, 여기가 스벅입니다.
아, 여기가 스벅이야? 근데 내가 말레이시아 가서 달리기 하면 외국인이 진짜 많더라고.
그래.
동양인이 보여가지고 인사를 두 번이나 했어.
진짜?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이랬다? 근데 일본 사람들이었나봐. 농담 아니고 반대로 갔어, 바로.
<laughs> 와, 나 여기 처음 와보네?
방해하지 말라고.
야, 너무 멋있다, 여기.
너무 좋다. 오래간만에 왔는데.
결국 추워도 나와야지 또 이렇게 뛰어지는 거야. 너무 예쁩니다. 아, 여기 스타벅스에서 저희 뛰고 해 뜨는 거 보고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Wave goodbye to my old life. Been reaching for some new heights. My baby there the whole time.
진짜 가을 가을한 새벽입니다. 이제 해가 다 떴고요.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잔 하고 출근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되게 춥고 움츠러들고 애들도 막 시험 기간이고 스트레스 많이 있는 지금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 나와서 달리기를 하면 스트레스 좀 풀리고, 좀 춥지만 이 추운 겨울철에 달리기가 굉장히 매력 있거든요. 좀 해보시면 뭘 입으면 좋을지도 나와보시면 금방 알게 되실 거예요. 요즘에 심진석 러너님 보면 정말 막 갖추지 않아도 너무 잘 뛰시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도 저도 올겨울에도 난 너무 잠바가 없고 또 돈 없어서 저 비싼 잠바 못 사네 이랬는데 좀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뭘 잘 못 사는 성격이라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3년 전 거, 4년 전 거 아직 다 그대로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발이나 장비 겨울철 옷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한번 장롱 뒤져보시면 <laughs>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의 일상 좀 담아봤고요. 이제 12월 15일 하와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한 바퀴랑 여의도 공원까지 해서 10km 달렸습니다. 저 발목 부상 때문에 새벽 달리기 못하다가 다시 시작한 거라 더더더 행복합니다. 완벽히 낫냐고 생각하시면 한 95%는 나은 것 같아요. 5% 정도가 남았는데 가볍게 천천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춥다고 웅크리지 마시고 일단 나와서 좀 달려보시면 겨울에 재밌는 달리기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럼 지금까지 런약사였고요. 재밌게 지켜봐 주세요. 그럼 안녕. 아, 이쁘다.
요런 느낌의 여의도입니다.